안녕하세요. 오늘도 나루토 카드를 이제 가져와 봤습니다. 오늘도 빨리 리뷰해서 이 카드들이 뭐가 나와 있는지 정말 궁금한데요. 한번, 그리고 미나토 카드 중에 제가 없다고 자꾸 불평했는데, 그래서 그냥 아예 미나토 카드가 들어있는 걸 그냥 가져왔습니다. LR. 이거 꽤 레어한 것 같은데, 예전에 한번 나루토도 LR을 뽑은 적이 있는데, 아, 뽑은 게 아니라 이런 형식이었는데 또 나루토가 새겨져 있던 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이거 가져와 봤습니다. 또 역시 구매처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매했고요. 그 다음 추가로 이게 한 4팩인가 들어있어요. 이거 왠지 이대로 보관하고도 싶을 정도로 되게 깔끔하고 미나토가 예쁘게 잘 나왔는데요. 그래서 조금 까기 아깝지만 그냥 보관하고 싶은 마음도 있는데, 그래도 언박싱 영상이니까 한번 인트로 영상 끝나고 언박싱 시작합니다. 언제나 그렇듯 준비물 가위랑 칼 준비했고, 이제 슬리브랑 이제 뭔가 레어 카드가 나올까봐 일부러 이 카드 쉘도 준비해놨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왠지 근데 여는 게 좀 아깝긴 하게처럼 느껴져요. 이게 너무 멋있게 예쁘게 잘 나왔잖아요, 이 일러스트들이. 하지만 그래도 과감하게 까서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좀 짧으니까 그냥 뭐 까는 영상을 따로 올릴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쵸? 저만 그런가? 아무튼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이거 소중한 한 개는 일단 바로 슬리브에 넣겠습니다. 오, LR 나루토. 근데 개인적으로 이 미나토는 색깔을 입혀준 게 더 예쁘네요. 아닌가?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그냥 LR 이렇게 다 골드가 좋으신가요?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미나토의 이게 특징적인 포즈랑 이제 쿠나이들이 곳곳에 보이고요. 이제 막 문양들과 이거 오라 같은 것들도 잘 보이고, 여기 등급인 LR이 여기 써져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 오, 여기 나미카제 미나토, 이거 중국말로 써져 있는 것 같은데, 아무튼 공격력 78,000, 수비력 78,000 닌자. 이렇게 뒤에 이거 그 츠메아트에서 나오는 그 피규어 박스에 있는 거랑 비슷하네요. 흡사하네요. 미나토, 나미카제 미나토 카드 되겠습니다. 일단 이거 여기 놓고, 정리 좀 할까요? 이렇게 좀 깔끔하게 이렇게 해서, 이거 일단 까고 이렇게 까봤습니다. 이렇게 까보고 이제 이 안에 있는 것들이 뭔지 한번 확인해 봐야겠죠? 네, 이렇게 준비가 완료됐습니다. 자, 그럼 한 팩 한 팩씩 한번 까볼까요? 한 팩. 이거는 뭔가 좀 레어한 게 들어있겠죠? 그러니까 4팩밖에 없는 거겠지? <laughs> 아무튼 희망 회로를 하며 하나하나씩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파릿파릿한 느낌. 이렇게 나루토. 과연 뭐가, 근데 사실 저도 이게 뭐가 나오는지 카드인지 모르고 그냥 컨텐츠로 해야겠다 싶어서 깠거든요. 그래가지고 사실 어떤 시리즈가 들어있을지 참 기대됩니다. 일단 뒤로 해서 하나하나씩 까보죠.
야마토 R, 카카시 R, 소리오인방 R, SR 시노, TR 미치. 이거 뭔가 별론데? <laughs> 생각보다 뭔가 rare한 게 하나도 안 나왔어요. 그럼 두 번째 초키초키 잘라서 한번 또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별로 좋은 카드가 안 나오나 보다, 이 시리즈는. 이 LR 하나가 들어가서 그런가? 사쿠라 R, 롱리, SSR 히나타다. 우와, SSR 히나타는 처음 봐요. 어린 시절의 히나타는. 오, 예쁜데, 근데 SSR은 여러분들도 아다시피 막 그렇게 rare한 건 아니에요. 근데 일러스트 하나만큼은 예쁘네요. 어렸을 때 히나타 모습을 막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어린 시절의 히나타 모습을 잘 표현해주고, TR 우즈마키 나루토. 아, 이거는 근데 희귀하진 않은데 그래도 예쁘다. 뭔가 귀엽네요. LR. 아, SR이랑 제가 이거, TGR만 모았었지? 아, TR은 rare하지 않으니까. 이제 여러분 벌써 이번 컨텐츠 좀 짧네요, 진짜. 벌써 이제 두 팩만 남았네요. 초키초키 잘라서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나왔다. TGR. 작은 거 중에 조금 rare한 거는 TGR이라고 써있거든요. 이건 보관해야겠다. 보루토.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보루토 엄마랑 이제 같이 히나타. 나루토, 히나타. 오, 미나토 이거 젊었을 땐가? 되게 싸납게 생겼네. SR. 그리고 SSR은, 오, 이거 SSR 사스케. 뭔가 멋있게 나왔네요. SSR 사스케입니다. 오, 이거 그 오로치마루한테 배울 때 그 사스케잖아요. SSR 이렇게 나왔고. 여러분들 한 팩 남았습니다. 뭔가 좀 떴으면 좋겠는데, 뭔가 멋있는 게, 막 좋은 게 떴으면 좋겠는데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마지막 희망이 과연 될지, 유종의 미를 거둘지. R, R, SR 마지막. 아, 이렇게 해서 언박싱이 오늘의 뽑은 걸로는 이게 SSR 히나타, SSR 사스케랑 TGR 보루토, 그리고 희귀한 거는 하나네요. 거의 LR 미나토. 그냥 안 <laughs> 열어보고 그냥 냅두는 게 훨씬 더 좋았을 것 같은 느낌? 아무튼 LR 미나토 이렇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도 카드 언박싱을 해봤는데요. 다음에는 좀 더 나루토 카드나 피규어, 이번엔 좀 이제 며칠 지나면 스태츄도 하려고 하거든요. 그래서 많은 구독과 관심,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럼 언제나 그렇듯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LR 미나토 카드, 나루토 카드 언박싱이었습니다. 바이바이.